우리는 기억합니다. 감동스러운 첫 걸음마를, 삐뚤빼뚤 써내려간 첫 글씨를, 처음으로 그린 엄마 아빠 얼굴을, 처음으로 세상을 배우고 처음으로 기쁨을 주었던 그 순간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아이들이 세상을 처음 만나고 배우는 순간, 그 모든 순간을 함께 해온 사람들, 보육교사 교육원이 20년을 맞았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결정짓는 것은 영유아를 대상으로 한 첫 교육, 바로 보육입니다. 그것은 전통적으로 엄마의 몫이었지만 시대는 빠르게 변화해왔습니다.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어나고 영유아 보육은 사회적 논의의 중심에 서왔습니다. 그런 변화 속에서 엄마의 마음으로, 엄마의 현명함으로 영유아의 전문 교육을 맡아온 사람들. 보육교사 교육원은 성인과 국가 중심의 보육정책이 아닌 영유아의 발달적 욕구를 최우선으로 하는 영유아 중심의 보육정책이 실현되기 위해 앞장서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 우리의 희망을 위해 따뜻하고 현명한 첫 교육을 펼치고 있는 곳, 바로 보육교사 교육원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는 우리의 지난 시간을 뼈아프게 돌아보고 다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1년이라는 짧은 교육기간, 그로 인한 전문성의 저하, 이제 이 모든 한계를 뼈아프게 인정하고 우리 보육교육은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철저한 반성을 토대로 우리는 바로 눈앞이 아닌 멀리 내다보는 혜안을 담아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한 운영 내실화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만 5세 이하 영유아들의 보육 분야를 강화하고 특성화하며 그에 따라 맞춤형 교육, 소수 정예 교육을 실시해 나갈 것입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 우리 보육교육은 시련을 이겨내고 더 큰 비상을 이뤄낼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출발점에 섰습니다. 그리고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21세기 보육의 패러다임은 한국형 보육이 이 땅에 건강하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우리 보육교사 교육원은 한국형 보육을 실천할 보육교사를 양성해 나갈 것입니다. 보육교사 교육원은 그러한 한국형 보육 인재를 길러내고 그들이 더욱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내실 있고 효율적인 전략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 우리의 미래, 그 소중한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 우리는 아름다운 교육, 따뜻한 교육, 창의적 교육, 그리고 내일을 생각하는 큰 교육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희망을 향한 아름다운 비상. 보육교사 교육원은 지난 20년의 값진 시간들을 품고 새로운 보육교육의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날아오를 것입니다.